안녕하세요. 여행하는 준덕박씨입니다. 익숙한 뒷배경이죠. 벌써 베트남 갔다 온 지도 한 달이 다 돼가는데 지금 오랜만에, 오랜만도 아니죠. 시월달 이후로 지금 두 달 만에 또다시 일본을 가게 됐습니다. 약속이 있어서 가는 건데 오늘이 이십삼 일이거든요. 십삼 일날 혼자 있어야 될 상황이어가지고 도쿄로 가는 김에 근처에 있는 하코네라는 데를 다녀보려고 합니다. 온천이 유명한 데여가지고 근교에서 자주 놀러 간다는 관광지 비슷한 건데 맨날 얘기만 듣고 가본 적은 없다가 이번에 시간이 난 김 해서 하루 정도 시간을 내서 한번 갔다 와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타고 가는 비행기도 저번에 베트남 갈 때 탔던 에어프레미아인데 이번에 나리타가 신규 취항을 했다고 해요. 오늘 이제 취항하고 첫 일정에 지금 제가 탑승을 하는 건데 제이라 그랬는데 왜 안 보이냐? 여기구나.
보안 검사 때문에 근처에서 오 분만 대기하셨다가 들어가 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번에도 복도 쪽입니다. 뭐 원래 보통 지정좌석 아니면 다 요즘엔 거의 다 복도더라고요. 다, 다 오늘 출국하나 보다. 장난 아닌데 지금. 여기도 저기도 다 혼자 떴는데. 간신히 안에 들어왔습니다. 거의 지금 들어오는 데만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아니 뭔 새치기가 기본 장착인가 봐. 뭐 외국인분들도 와가지고 뒤에서 쭉 와가지고 결국에는 그 직원분에게 제지받고 끌려가셨거든요. 그리고 저기 짐검사 하는데 뒤에 서있던 아줌마 기어코 앞으로 가려고 하시더니 결국에는 내 저기 짐바구니 뺏어가지고 먼저 들어가셨어. 자, 진짜 한국인들이 참 이게 착하다 생각했던 게요, 다들 누가 뭐라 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지각을 했거니 아니면은 뭔 일이 있겠거니 하면서 그냥 다 그냥 여유롭게 <laughs> 넘기는 게 왜 이렇게 웃기지?
여권 받아주시고요. 잠시만요, 손님.
네. 어우 추워. 어. 우선 짐은 맡겼고 그 신주쿠에서 하코네까지 가는 로망스카를 타는 걸 예약을 해놨는데 원래 열두 시 이십 분 거를 예약을 해놨었거든요. 근데 한 이 분 차이로 해가지고 기차를 못 탔어요. 그래서 다음 차가 한 시에 있더라고요. 도착하면 두 시 반일 텐데 원래 목표를 했던 거를 다 돌지는 모르겠습니다. 야마노테센 신주쿠. 어... 이건 로망스카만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다 물어를 보겠습니다. おはようございます。あのロマンスカーと箱根のプリペスを予約してるんですけど、ここでやればいいんですか？
はい。はい。あ、ここで変更できないんで、えっと、チェンジできないんで、一個下の階に、小田急の観光センターがあるんで、そこでやってください。
あ、これじゃなくて、あ、ああ、そうだ。もう、もしロマンスカーの予約はここでできますか？
ロマンスカーもここで買えます。
あ、ここで買います。
うん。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駅一発できる。
여기가 아니래요. <laughs> 여행가 보다. 이번엔 제대로 찾아왔습니다. 시간이 좀 큰데? 애매한데. 이거 놓치면은 이십 분 뒤에 있는데. 이분들은 아직도 해결 못했나봐요. 미쳐버리겠다.
こちらは箱根プリパスふつかかん無料で、じゅうにがつにじゅうさんにちからじゅうにがつにじゅうよっにちまでは大丈夫ですか？
はい.
間違いないですか？
はい、오케이. はい. 이번에도 타면 됩니다. 하, 제가 타는 열차는 이겁니다. 로망스카라고 해서 생각보다 유구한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오, 앞쪽에 자리가 났길래 잡았는데 다행히도 앞이 보이는 기차였네요. 신기하구만. 하코네가 효도 관광지로 되게 유명하대요. 아무래도 온천이 있는 데다 보니까 보통은 이제 효도 관광으로 많이 온다고 합니다. 여기서 우선 건너가서 버스를 타고 모토 하코네의 항구로 갈 겁니다. 여기서 이제 하코네 신사를 들렸다가 로프웨이를 타고 이제 오와쿠다니로 갈 겁니다. 버스 정강장이 어디냐. 보통 이제 거꾸로 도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저는 온천이 어차피 여기 근처에 있기 때문에 버스를 놓쳐도 못할 거를 생각해서 거꾸로 도는 걸로 했습니다. 텐겐 온천하고 유료 온천이 제일 유명한데 텐겐보다 유료가 더 괜찮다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유료 온천으로 예약을 했고, 대중탕은 있는데 대중탕 말고 이제 개인탕, 프라이빗 탕이라고 하는 거기를 예약을 했습니다. 모토 하코네 와 ここで乗ればいいですよね。
元箱根号、はい、こちらですね。
はい。はい。 생각보다 엄청 운전을 막 하시는데.
フリーパスでお降りのお客様、こちらからもどうぞ。フリーパス拝見いたします。
드디어 내렸습니다. 약 사십 분? 삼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와, 사람 엄청 많이 타고 내리는구나. 저는 여기서 평화의 토리라고 하는 그 하코네 신사 있는 데까지 걸어서 가야 돼요. 가끔씩 보시다 보면은 일본 여행 그 팜플렛에서 보셨던 그런 유명한 데여서 아시는 분들도 꽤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적선. 이제 아직도 이해를 못하겠는데 저 해적선은 왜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와, 씨. 고드름이 보이래. 바람 엄청 부나 보다. 저희가 좀 이따 올라가야 될 와타입니다. 이 옆에 있는 호수가 아시노코라고 하는 호수인데요. 하코네 산이 화산이에요. 화산이고 최근에까지도 그 조금의 분화는 있었다고 하는데 오래전에 분화를 하면서 마그마가 이제 빠지면서 결국 밑에 공간이 생겼는데 그대로 쳐져앉아가지고 거기에 이제 호수가 생겼다고 합니다. 아이고 추워라. 아, 아, 아니 도쿄랑 완전 온도가 다른데 여기? 이게 토리입니다. 아, 저 토리라는 게 일반적인 우리가 살고 있는 현세계랑 신이 살고 있는 신성한 세계랑 이제 구분짓는 그 경계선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일본 가는 거 죽이고. 이거 베트남에서 봤던 나무랑 높이가 똑같은데? 하코네 신사 참 여기 엄청 오래됐다고 했어요. 천 년이 넘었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칠백 년대 말인가 해가지고 그때쯤에 지어졌던 걸로 알고, 저기 이제 불경한 손을 씻으라는 손 씻는데 저는 추우니까 안 하겠습니다. 했다가는 손가락 얼어 뒤질 것 같아요. 굉장히 게임 속에서만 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지금 연출되고 있어요. 아까 하코네 유모타역에 도착했을 때부터 느꼈던 거지만 뭔가 지난번에 갔던 그 태백 같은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지고 그 기차역 주변이 날씨까지 똑같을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이렇게 추울 줄 알았으면 장갑 들고 왔지. 아, 올라왔습니다. 참배하시는 모습. 저는 참배 같은 거 하지 않겠습니다. 원래는 저기 머리 위에 종을 달려있는 게 있는데 종이 달려있는 걸로 이제 흔들어가지고 신에게 내가 왔다고 알리는 그런 도구가 있는데 여기는 왜 없지? 대들보 같은데 매달려가지고 줄 두꺼운 거 하나 매달아 놓고 흔들면서 이제 세전함에다가 돈 집어넣고 막 소원 비는 거. 여기 이제 가운데 보이는 이 길이 신이 지나다니는 신성한 통로라고 하고, 양옆에 끝에 보면은 이쪽하고 이쪽 있죠? 거기가 이제 일반 사람들이 건너다니는 자리입니다. 뭐 가운데로 지나다녀도 상관은 없다고 하는데 그 대신에 그 약간 목례 같은 걸 하면서 걸어가야 된다고 하네요. 아, 랜드마크 랜드마크 평화의 토리. 네, 저거 사진으로 볼 때부터 생각했던 건데 너의 이름을 해서 나왔던 그런 그런 느낌인데 막 신카이 마코토 이런 감독이 만든 영화에서 나올 거, 나와야 될 것 같은 그런 그런 분위기예요. 지금 저거 다 사진 찍으려고 서 있는 거야? 지금 줄 서 있는 거예요. 지금 다 사진 찍으려고. 와 씨. 아, 이제 해적선 타고 다른 데로 넘어가겠습니다. 으, 추워서 안 되겠어. 추워서 안 되겠어. 추워서 안 되겠어. 잠깐만, 지금 몇 시야? 오십일 분인데 이거 놓치면 로프웨이 못 타는데? 오 분 남았는데 되겠지? 아, 아, 가면 안 돼요, 선장님. 선장님 날 두고 가면 안 돼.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어, 손 빨개진 거 봐.
야, 아, 아직 안 늦었어. 아, 아, 아. 졸라 열심히 뛰어왔는데. 졸라, 졸라 열심히 뛰어왔는데. 어떻게 하지? 대반대. 네. 아, thank you. <laughs> 아, 세상에. 괜히 뛰었네, 진짜. 겁나 열심히 뛰었는데. 이렇게 비통할 수가. 지금 내가 아까 세전함에다가 돈 안 넣은 거 참배 안 했다고 지금 이렇게 된 거야? 그래, 오와쿠다니 行きます。
小涌谷駅で電車乗り換えです。
네. 아, これ、ここまではこの、このバスです。
はい。
다행히 된다네. 하... 일단 오와쿠다니는 못 가게 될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 이게 영업 종료가 다섯 시래요. 계란을 먹을 수 있는 것도 네 시간이고, 근데 지금 시간이 네 시가 넘었어요. 네 시 이십 분이 다 돼가가지고 하, 그냥 오와쿠다니는 포기하고 두부카츠 요리를 먹으러 했던 거를 그냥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어차피 오와쿠다니는 뭐 다음에 또 오면 되는 거니까. 아, 근데 진짜 너무한데? 그게 어떻게 딱 기상악화로 배가 아,
하코네 Botanical Garden of Wetlands.
아 너무 슬프다. 어떻게 나한테 좋을 수가 있어. 아무튼 지금은 두부요리를 먹으러 갑니다. 여기서 오 분 정도 걸어가면 될 거예요. 오 분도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아, 수명이 칠 년 늘어나는 계란 먹고 싶었는데. 아, 근데 뭐 에이 뭐 그거 지금 뭐 먹어봐야 뭐 일반 삶은 계란이랑 똑같다 그랬어. 아유, 내가 진짜 평생 평생 죽어도 안 잊겠다 이거 진짜. 그래도 이 감성 넘치는 길은 배신을 하지 않는구나. 엣? 아니지. 아니지. 문 닫은 거 아니지? 너 조용히 안 해? 야! 진짜 문 닫은 거 아니지? 야, 깜짝 놀랐네. 저기 주차장이었어. 근데 분위기가 조용하네요.
준비 중이라는데요. 여기가 아 여기가 다섯 시까지 브레이크 타임이에요. 그러네. 아, 두 시 반부터 영업을 하고. 아. <laughs> 이게 뭐야. 아! <laughs> 다섯 시가 아니라 다섯 시 반부터 시작을 하네요. 이거는 아무래도 다른 메뉴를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예약해놓은 그 온천 시간이 여섯 시여가지고 이동 시간 생각하면은 시간을 지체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laughs> 방법이 없다. 다른 먹고 싶었던 거 이제 차선책으로 선택을 해놨던 걸로 해가지고 찾아서 갈게요. 이거 진짜 방법이 없어요. 와, 일본 감성 넘친다. 와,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거 많이 못 보는데. 그 생각해놨던 가게가 다 닫았네요. 어. 하코네 오지 말았어야 됐나봐. <laughs> 큰일 났네. 그냥 지금 차라리 온천을 가서 먼저 들어갈 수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들어갈 수 있으면 그냥 들어가서 처음에 봤던 그 하코네 유부토 유모토역에 있는 그쪽 상점가 쪽에서 뭔가를 찾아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지금 계획을 하면 안 될 것 같아. 계획하면 이제 큰일 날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아, 힘들다. 왜 힘들지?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차라도 타고 가자.
お待たせをいたしました。箱根湯本行き発車。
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선 온천을, 온천을 먼저 가보겠습니다.
この電車は箱根湯本行きです。Point. If you have any
오씨. 와우. 토노사와역입니다. 이 위쪽인가? 그렇다고 말해. 잘 가라. 하하. 아니 왜 갑자기 분위기 납량 특집이야? 뭐야 이거? 아니 이래도 되는 거예요? 아 근데 분위기는 되게 좋긴 해요. 지금 뭔가 센카치히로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유료온천 페리스토아 도베치아 파타고르 뭐? 아, 해가 졌죠. 낯선 타지에서, 그것도 한국말 안 통하는 나라에서 어둠이 내려앉았습니다. 여기 근데 다시 다섯 시 이십 분도 안 됐어요. 근데 이래. 일본 기차역 감성. 평점 오 점 중에서 사 점 이 점, 영 점 팔 점은 내 일정을 망쳐서. 이런 노지에도 자판기가 있어요. 일본은 자판기 나라니까. 아, 뭐 하나 튀어나와도 참 이상하지 않을 동네네. 고라니 튀어나올 것 같아. 이런 곳에 진짜 온천이 있긴 해? 저 하나도 안 보이죠? 이제 이러면 보이지. 어어어. 옆으로 하천이 흐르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지금 날이 많이 쌀쌀해졌어요. 해가 지고 나니까 지금 더 쌀쌀해졌어. 와우. 텐잔 온천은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잘 보는 것 같습니다. 동네가 아주 좋네요. 이, 이 길이 맞나? 이 길이 맞아? 뭔가 이상한데?
음, 이 길이 맞는 것 같습니다. 뭔 귀신, 귀신 나올 것 같이 생겨가지고 사, 사람이 지나가긴 하네. 깜짝 놀랐다. 와, 씨. 아, 힘들어. 아, 빛이 보여. 아, 제대로 온 것 같습니다. 제대로 왔네요. 아니, 뭐 불빛이 제대로 표시가 돼야지 뭐. 아, 내가 너무 늦게 온 건가? 내가 이상한 거야? 내가 잘못한 건가? 아니야, 내가 잘못한 거 없어. 나는, 나는 결백해. 여기인 것 같습니다. 아, 도착했다. 아, 찾았다, 찾았어. 아, 다행이다. 이번엔 엉뚱한 데로 안 가서. 그나마 다행인 건 돌아갈 때는 버스가 있습니다. 아,
特に大浴場は使う予定はないですか。
아, ないです。
はい、かしこまりました。
이게 유카타 렌탈도 되는구나. 하코네 프리패스를 쓰면은 할인을 해주나봐요. 지금 육백 엔 정도 할인 받았어요.
こちらが温泉のルールになりますね。
아, 이러면
よければ、はい、ちょっと英語になっちゃいますが。
방을 받았습니다. 스미레. Open the door. Yeah. I can see anything. Yeah. 불 켜는 게 어딨지? 여기 있다. 다양한 게 있습니다. 일단 수건은 들고 왔는데 수건을 주네요? 아, 이게 프라이빗 방을 쓰면 주나보다. 오... 밖에 있는 소리가 다 들리네. 옛날에 그 도쿄 오다이바 쪽에 가면은 오에도 온천 모노가타리라고 있었는데 그게 사라져가지고 그게 좀 아쉽습니다. 외국인 할인 받으면 천오백 엔 정도였으니까 무언가를 태웠던 자리가 있는데 뭐지 이건? 여기가 밥 먹는 데인가 봅니다. 하코네 유모토 가도 실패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먹을까? 뭘 파는지 일단 확인을 해보고. 음... 이거 물, 물고기 이거 만화 보면 맨날 나오는 그 물고기 구이 아니야? 일단, 일단 들어가 보자.
お客様はお一人様、カウンターでもよろしいですか？
예, はい. はい?
カウンターのお席でも大丈夫 ですか？
아, 예.
じゃあこちらで消毒のご協力お願いします。
큐알코드로 주문할 수 있다고 했는데 핸드폰을 두고 왔으니까 뭘 먹질 못하네. 뭐 여러 가지 있긴 한데 여러 가지를 다 먹을 수가 없으니까 문제네. 선택장애 왔다. 큰일 났다. 우동하고 이 물고기 구이 한번 먹어보자. 궁금하긴 하다.
天ぷらうどん一つで、で、これ一本だけできますか？
一本だけ、はい、大丈夫ですよ。
あ、ああ、そうですね。
これはね、一本。はい。
<laughs> これも一本だけお願いします。
はい。これね、にじゅっぷんぐらいかかるんですけど、大丈夫ですか？
あ、にじゅっぷん。あ、大丈夫です。
はい。
다른 거는 어차피 여기보다는 다른 데가 더 맛있을 것 같아서 그냥 무난하게 우동하고 오늘의 생선이라고 이거 시켜봤습니다.
悪いのはお麩でございます。潰しながら召し上がってください。
아, はい。부숴 먹으라는데? 튀김은 그냥 뭐 항상 똑같으니까. 이게 부서진다고? 그러네. 굉장히 뻥튀기 같네, 질감이. 부수라 그러는데 잘 안 부서지네. 비, 비주얼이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지 이거? 은어 같은데 일단 레몬이 있다는 거는 비릴 수도 있다는 건 아닌가? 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진짜 맛있다. 옛날에 포켓몬이나 그런 거 보다 보면 주인공이나 물고기 잡아서 이렇게 구워 먹잖아요. 무슨 맛인지 맨날 궁금했는데 드디어 먹어본다. 맛있어요. 무슨 맛이냐면 느끼하죠. 그냥 담백한 맛. 뼈째 먹어도 뼈가 부드러워가지고 안 걸려요, 안 걸려. 원래 생선은 어들림이라 그랬지. 완식. 생선 한 마리에 얼마야? 팔천 원? 구천 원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어차피 먹어보고 싶었던 거였으니까 별 생각은 없는데, 아, 근데 비싸다 진짜. 아니 온천이면은 커피 우유 국물 아니야? 왜 그거 없어? 오후에 홍차로 땡치겠습니다. 원래는 그 가이세키였나? 그 일본 정식 하나 있어요. 그거를 먹어보려고 했는데 걔는 예약을 하고 와야 된대요. 예약도 해야 되고 가격이 비싼 것도 있긴 한데 그래도 가격은 어차피 한 번 먹어보고 생각해보면 그렇게 비싸다고 생각되는 정도는 아니거든요. 한 오만 원에서 육만 원 돈 하는데. 잘 놀러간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내가 말했지. 다 문 닫아 있을 거라니까. 역시 이런 거는 또 기가 막히게 또 잘 맞아요. 하, 기차도 빠른 걸로 바꾸려고 그랬는데 그냥 예약했던 사십 분 열차로 가야 하는 건가. 그래도 오래 기다릴 것 같진 않으니까 다행이긴 한데. 아, 돌아왔다. 돌아왔는데 왜 하나도 안 기쁘지? 아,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